어느 한 병실, 하염없이 창밖을 바라보는 여자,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데요.
창현 씨, 왜 이렇게 안 와?
애인을 기다리는 모양입니다. 잠시 후 화장을 하는 걸 보니 애인을 만나러 외출이라도 하려나 봅니다. 그런데
최명희 환자분, 어디 가시는 거예요?
한 번만 보내주세요. 지금 창현 씨 앞에 와 있어요.
환자분, 진정하세요.
당신 때문에 지금 창현 씨 가면 어쩔 거야? 책임질 거야?
최명희 환자분, 이러시면 안 돼요. 진정하세요.
나 미친 사람 취급하는 거야? 놔! 놔! 창현 씨! 창현 씨! 놔! 창현 씨 올 거야! 창현 씨 올 거라고!
아픈 명희 씨가 이토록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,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? 그때 병실을 향해 오는 한 남자, 혹시 기다리던 창현 씨인가요?
창현 씨.
그런데 병실에서 그를 기다리는 환자가 명희 씨가 아닙니다.
일어나길 천만 다행이에요. 미영 씨 잘못됐으면 나 진짜 못 살아요. 알죠? 미영 씨, 우리 태어나면 결혼해요.
창현 씨, 이게 뭐예요?
인기 벌어서 다이아로 바꿔줄게요.
창현 씨, 미영 씨에게 프로포즈까지 합니다. 세상 행복해 보이는 두 사람인데요. 한편 병원 침대에 꼼짝없이 묶여 애타게 창현 씨를 찾고 있는 명희 씨. 남자 때문에 눈물 흘리는 여자, 다른 여자와 미래를 약속하는 남자. 이들의 기막힌 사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. 이야기는 넉 달 전으로 돌아갑니다. 소개팅 어플을 통해 만난 창현 씨와 미영 씨, 서로에게 호감을 키워가고 있었는데요.
피곤하죠? 데려다줘서 고마워요.
응.
조심히 가요.
아니에요. 아, 근데 미영 씨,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. 내가 괜히 부끄러워지네요. 그냥 평범한 샐러리맨. <laughs> 예?
창현 씨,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? 창현 씨는 창현 씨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여자들 싫다고 했죠? 나는 내 돈만 보고 좋아하는 남자들 싫어요. 알겠어요?
<laughs> 그게 그렇게 되나요? <laughs> 아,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요.
갈게요.
그래요.
잘 가요. 안녕.
응.
그런데 이 두 사람을 숨어서 지켜보는 여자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창현 씨가 아는 여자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왜 창현 씨를 미행하는 걸까요? 며칠 후 한 식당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창현 씨와 미영 씨.
주문하신 파스타 나왔습니다. 와, 계세요. 이야, <laughs> 야, 맛있겠다. 미영 씨 먼저 드세요.
어머, 고마워요.
네.
창현 씨도 얼른 드세요.
예, 그래요.
그런데 창현 씨 표정이 이상합니다. 왜 그런 거죠?
창현 씨, 왜 그래요?
예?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맛 어때요? 괜찮아요?
네.
아, 며칠 전 그 여자가 또 나타난 거군요.
저 잠깐 화장실 좀. 네. 미안해요.
계속해서 자신을 쫓아다니는 여자가 거슬리는 모양입니다. 창현 씨 혹시 미영 씨 몰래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창현 씨가 나가자 곧 뒤따라 나가는 여자. 대체 창현 씨와는 어떤 관계길래 계속 창현 씨 주위를 맴도는 걸까요? 어쨌든 두 사람 보통 사이가 아닌 건 분명해 보입니다.
이봐 이효진 씨, 여기까지 따라와서 도대체 뭐 하겠다는 거야?
왜? 내가 못 올 때 왔어?
곧 다 정리할 테니까 나 좀 내버려 두라고.
널 뭘 믿고?
뭘 정리한다는 걸까요? 웬일인지 효진 씨에게 협박을 당하는 듯한 창현 씨인데요. 그날 밤 늦은 시각 인적 드문 길을 홀로 걸어서 집으로 돌아오던 미영 씨. 위험한 그 순간
어, 경찰 아저씨!
네, 안녕히 계세요.
아저씨! 아저씨! 누가, 누가 저 쫓아오는 것 같아.
누가요?
좀 도와주세요.
어디요?
저기.
어디요?
이 남잔 또 누구고 왜 미영 씨를 쫓아온 걸까요? 잠시 후
미영 씨.
미영 씨의 연락을 받고 한달음에 달려온 창현 씨.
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요. 많이 놀랬죠?
아니에요. 이렇게 와줬잖아요.
다행이에요. 혹시 누군지 봤어요?
아니요. 너무 무서워서 못 돌아봤어요.
그런데
미영 씨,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좋을지 모르겠는데
뭔데요? 얘기해봐요. 뭔데요? 응?
우리 헤어져요. 우리 이제 그만 만나는 게 좋겠어요.
네? 창현 씨 왜 그래요? 농담이죠? 진심 아니죠? 아, 창현 씨 왜 그래요?
창현 씨 갑자기 이별이라니요?
어? 왜 그래요?
창현 씨를 집요하게 미행했던 이효진, 그리고 미영 씨 뒤를 쫓아왔던 남자까지 아무래도 창현 씨가 이별을 결심한 이유가 이들 때문인 듯한데요.
그게 정말이에요? 창현 씨 부모님 빚 때문에 협박을 당하고 있다고요?
미영 씨, 괜히 나 같은 놈 만났다가 미영 씨만 계속 힘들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만 헤어져요.
싫어요. 우리가 왜 그래야 돼요? 나 창현 씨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는 거 아니에요. 창현 씨, 부모님 빚 우리 같이 해결해요. 나 그 정도 능력은 있어요.
세상에 창현 씨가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. 며칠 후 창현 씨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앞에 나타난 사람, 바로 효진 씨였습니다.
웬일이야? 먼저 다 보자 그러고?
창현 씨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네는데요. 창현 씨가 효진 씨에게 건넨 건 수백만 원에 달한 돈 뭉치였습니다.
돈 많은 여자 물었나 보네. 앞으로도 계속 쭉 잘해봐.
아, 창현 씨, 미영 씨의 도움을 받아 부모님의 빚을 갚은 모양입니다. 며칠 후 퇴근길에 미영 씨 여전히 불안해 보입니다. 그런데
김미영 씨.
얼마 전에도 미영 씨를 뒤쫓았던 바로 그 남자 아닙니까? 미영 씨 괜찮을까요?
누구세요? 저 아세요?
아, 그럼 잘 알죠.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. 아, 이거 쉽지가 않네.
창현 씨 부모님 빚 때문에 그러세요? 이러시는 거 불법 추심인 거 아시죠?
참, 이야. 김미영 씨, 박창현이 진짜로 사랑하나 보네. 어? 뭐 진실한 사랑 뭐 이런 건가?
야, 너 뭐야? 너 뭔데 미영 씨 괴롭혀, 이씨.
너 때문에, 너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.
뭐? 야, 너 같은 놈들은 경찰서에서 콩밥이나 먹어봐야 돼. 알았어? 미영 씨, 집에 들어가 있어요.
창현 씨.
따라와.
너 이거 안 놔?
따라와.
너 후회한다.
안 놔?
창현 씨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요. 이 남자는 대체 누굴까요? 창현 씨가 남자를 끌고 간 후 미영 씨는 불안에 떨며 창현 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안 오지?
그때
창현 씨, 어떻게 됐어요? 경찰서에서 뭐래요?
진정 좀 해요. 저 미영 씨, 놀라지 말고 내 말 잘 들어요.
그 사람 목적은 내가 아니라 미영 씨였어요. 꽤 오래전부터 미영 씨를 마음에 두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나랑 사귀는 걸 알고 우리한테 앙심을 품은 것 같아요.
창현 씨, 나 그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. 아니, 말도 한 번 해본 적 없어요.
그러니까 스토커죠. 정신병자예요. 경찰서에 갔는데 확실한 피해를 받은 게 없어서 훈방 조치를 당할 거래요.
어, 세상에. 어, 나 이제 어떡해요.
걱정 말아요. 미영 씨, 지금부터 제가 지켜줄게요.
창현 씨.
미영 씨가 걱정된 창현 씨는 미영 씨에게 동거를 제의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스토커란 남자는 그냥 포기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. 괜찮을까요? 아무래도 미영 씨 안전이 걱정됩니다.